나는 내일 치앙마이를 가거든. 이러다 여행 유튜버 하는 거 아니야? 내가 이번에 몽골을 갔다 왔잖아? 그래서 거기서 느꼈던 게 뭐였냐면, 일단 내가 자연을 진짜 좋아하는구나. 또 여행 가고 싶다. 이건 사실 뭐 다 느끼는 거 아니겠나? 그래서 거래처 대표님들이랑 우연히 또 아다리가 잘 맞아가지고 대표님들이랑 같이 가기로 했고, 이번에 치앙마이 여행의 목적은 힐링. 내가 저번에도 치앙마이를 한번 가본 적이 있는데 그땐 유튜브를 안 찍었거든? 근데 너무 좋았어. 막 야외에서 요가도 하고 그냥 막 걸어 다니기도 하고 날씨도 딱 좋았고 뭔가 그 새소리, 이 자연의 바람소리, 진짜 거기는 에어컨이 필요가 없어. 그리고 치앙마이가 또 치안도 좋고 한 달 살이로도 많이 산다고 하잖아. 그래서 가봤는데 왜 그런지 알겠더라고. 그래서 이번에 일을 하면서도 좀 많이 힘들었어서 푹 쉬다 오는 목적으로 갑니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공항에 도착을 했고 체크인을 좀 하고, 포상휴가라고 하니까 기분이 째지네. 아까 아직까지만 해도 기분 별로였는데 갑자기 기분 엄청 좋아졌어. 먼저 들어가 있어도 괜찮죠?
그렇지 않을까요?
그쵸, 상관없을 것 같아요.
네, 먼저 들어가시죠.
네, 네.
들어가가지고 저는 위스키 한 잔 해야 되는데.
<laughs> 아, 그죠. 바쁘죠? 술로 조지시는 거죠, 오늘?
아, 네네, 그렇죠.
중독이야, 중독. 연쇄 중독.
저는 여기 오면은 샤넬 매장을 꼭 들렸다 가거든요. 사는 건 아니고요.
아, 샤넬 매장. 네.
네.
가야죠, 가야죠.
이때 아니면 언제 가보겠나. 평소에는 샤넬 매장을 가지 않지만 여기서는 꼭 한 번씩 들린다. 그리고 나갈 때는 저 비행기 시간이 다 됐어요. 죄송합니다.
아, 블랙리스트야 여기.
아, 무슨 블랙리스트야. 사기 위한 한 걸음 한 걸음 도약이지. 내가 나중엔 언젠간 샤넬 백팩 하나 산다. 백팩 보니까 2천만 원이더라고. 그래서 열심히 돈 모으는 중.
차 사는 게 낫잖아. 뭐해 거기 있어. 여기 앞에 의자 냅두고.
기다리고 있잖아. 내가 여기서 기다린다고 그랬거든.
<laughs> 아니, 다 나오셨어. 지금 가셨어.
아,
유튜브에 찍을 게 선아 핸드폰 쳐다보는 모습밖에 없는데.
또 가면 또 달라지겠지. 포상휴가니까 맛깔나게 한번. Cheers. 아, 샴페인을 먹긴 했어야 알지. 아, 이따가 나 데킬라 한 잔 마신다.
여기 데킬라가 있어?
여기 그거 있던데, 우리 왜 그때 블루 뭐 샀던 거 있잖아.
돈이 없어?
어?
돈이 없어?
어.
샴페인을 많이 마셔야 돼.
왜?
샴페인 비싼 거.
회식 오셨어요? 얼굴 왜 이렇게 빨개? 아, 그리고 나랑 같이 가는 대표님. 나의 메뉴는 갈비찜, 여기는 파스타.
오빠 된장찌개 맛도리 진짜 하겐다즈야.
따뜻한 커피나 차 한잔 어떠십니까?
저 샴페인.
먹으면 안 될 것 같은데. <laughs> 치앙마이에 도착했고 지금 호텔에서 준비해준 차로 이렇게 같이 이동 중. 비행기에서 밥 먹고 라면 먹고 샴페인을 너무 먹었더니 좋아요. 한 15분 정도 걸린다고 하니까 호텔 가서 다시 한번. 어렵네요. 아, 오케이. 오케이. And 이 another program 따따따따따따.
근데
진짜 영어 빨리 배워야 될 것 같아.
과외 받으셨잖아요.
따따따따따따. 일반 한국 숙소 가는, 한국 호텔 가는 거 같잖아, 그치?
그니까.
좀 느낌 쎄한데? <laughs> 뭐 이게 현직 아이디어 혹시? 카메라 나 줘. 카메라는 간지용이라서 나를.
아니야, 내가 찍어볼게.
오빠가 찍는다고? 오빠가 그럼 유튜브도 찍고 카메라도 찍을 거야?
어.
그래? <laughs> 야.
야, 야, 가자.
야.
든든합니다. 다르다.
나 잠깐 손가락 갖고 와야 돼.
손가락.
가시죠. 지금은 여기가 그 올드타운 주변인가? 그래가지고 야시장 또 왔으니까 그래도 나와야지. 사실 이번 여행에 일정은 없어. 뭐 없어. 그냥 발길 닿는 대로 나가고 싶으면 나가고. 쥐야! 와, 나 이거 처음 봐.
쥐를 처음 본다고?
아니, 이렇게 내 눈앞에 쥐가 지나가는 걸 처음 봐. 내가 DSLR도 갖고 왔거든. 나 저번에 DSLR 샀잖아. 오빠가 본인이 찍고 다니고 싶다고. <laughs> 바빠, 지금 오빠 바빠. <laughs> 아, 일하러 왔어? 아, 근데 확실히 진짜 너무 습하다. 여기가 우기인 거 알겠는데도 습하다.
예쁘다 언니. Which one you like?
괜찮지 않아? 별론가? 이런 원피스 어때?
여자들 이런 거 많이 입잖아요. 귀여워. 되게 귀엽던데. 짧게
그러니까 이런 약간 좀, 예. 일단은 오케이. 좀 둘러봐요.
언니는?
좀 보세요.
호텔.
여기 되게 많아요.
일단 대표님들 거 먼저 사죠.
네.
대표님들 옷이 없으시니까.
원래 이 어부바지 사요.
아, 애기들 거 옷이 예쁘네.
어, 선아 눈탱이 맞았던 집 아니야 여기? <laughs>
맞아, 맞아. 이거 꼬치 하나 먹을까? 별로야?
나 오늘 돈 안 쓸 거거든.
듣는 동안 딴 데 가보시죠.
아, 좋죠.
아, 이거 그거 아니야? 족발덮밥? 맛있다는데.
맞아, 이거
맛있어요. 잘 안 해요.
TV로만 봤어요.
파는 데 별로 없어서.
아, 근데 이게 자유여행의 묘미가 있네요. 이 자유여행의 이게.
맘대로 그냥
네,
사기도 당하고.
네. 패키지 여행은 여기서 밥 못 먹거든요.
정해진 데.
네, 패키지 여행은 정해진 식당이 있어서. 아까 전에 야시장에서 이것저것 사고 다시 숙소로 돌아가는 길. 너무 예뻐, 너무 예뻐. 라이브 카페도 있고. 이번 여행은 약간 포상휴가 느낌이니까 아주 제대로 쉬어보겠어.
제일 맛없는 거 골라볼게요.
네. 그러니까 서로 골라줘서 한 입이라도 먹기.
표정 안 바뀌고 뭐.
아, 네네네네네. 아이고. 약간 분홍 색깔.
이건 약간 마라 맛 날 것 같은데 이거. 맞아, 이런 거 라임 들어가 있는 거 이런 게 냄새가 좀 많이 나.
그러니까.
깊이가 저 밑에 돼 있는 거 아니지 앞으로 못 사.
라면이요?
제일 맛없는 거 골라주기로 해가지고.
맛없는 거?
저는 이거를 한번 골라보겠습니다.
저는 이거. 아, 어서 냄새.
아, 나는 이게 좀 자꾸 눈에 밟히는데 이거.
이게 더 가.
진짜 맛없게. 저희가 바꿔볼게요. 그리고 진짜 색깔이
이게 같은 게 하나 있거든요.
<laughs>
말도 안 되는 거 하나 있었는데.
저 먹을 수 있는 것도 사도 돼요? 저 먹고 싶어요.
아, 네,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저희 그러면은 짠 한번 할까요? 짠.
아이고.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오시느라.
아, 이 여행 빡센데? 어우, 술, 어우.
쏨땀 좋아하세요?
아니, 안 좋아하는 것 같아요. 아니, 근데 괜찮은데?
맛있어요.
저는 모닝글로리.
아, 팝콘.
네, 모닝글로리 아주 환장합니다, 모닝글로리. 괜찮은데요? 오, 족발 맛있다. 우리나라 족발이랑
조금 맛있어요. 더 부들부들하게 해서 이렇게 밥에다가 이렇게
냄새가 안 나. 저희 그럼 내일은 그냥 일어나서 조식 먹고 네, 여기 그냥 호텔 쓱 한번 둘러보면서 네, 그냥 수영장 거기서 그냥 쉬었다가
마사지 받고 수영.
점심은 저희 미슐랭 갔다가 마사지 받고
마사지 받고 한적하게 그냥 내일 그냥 쉬시죠. 뭐 따로 하고 싶은 게 있는 거 없어.
마사지.
저는 여기 와서 하고 싶은 게 좀 많은데요.
쉬신다며요? <laughs>
일단은 라이브 바를 너무 가보고 싶고 해외 나와가지고선 저녁에 밖에 나가서 뭔가를 해본 적이 없거든요. 패키지 여행은 항상 뭐 8시면은 호텔 들어가고 너무 녹초가 돼서 들어가니까는 저녁에 밖에 나가서 무언가를 해본 적이 없어서 네, 그래서 그거를 해보고 싶고 기안84가 항상 해외 나가면 그림을 그려서 한 게 봤거든요.
음,
너무 좋아서 제가 이제 몇 번 했었는데 너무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그림을 같이 그냥 작품이 아닌 그냥 이제 지금 느끼는 우리의 그런 생각을 이제 밖으로 꺼내는 거죠.
음.
네. 한번 이렇게 그려서 이렇게 하니까는 재밌더라고요. 아, 맞아.
음,
내가 그린 그림을 보면서 아, 맞아. 이때 이랬지 하는 게 딱딱딱 보이니까 오, 나쁘지 않은 거예요.
음.
그래서 한번 같이 그림을 그려보고 싶다.
아, 그런, 여기도 그림 그리고 뭐 그런 데가 있어요.
공방대
여기가 찾아보니까는 여기 올드타운 쪽이 약간 좀 그 센치한 감성을 좀 가지고 있더라고요. 자유분방한 예술적인 그런.
치앙마이가 좀 그렇죠.
네.
아, 그런 게 있어요, 여기가.
네, 올드타운 쪽이 약간 좀 더 그게 좀 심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약간 홍대 느낌이 있어요.
어,
그래서 지금 홍대 개판됐잖아요. 근데 아직도 옛날에 음악하고 그 터치대감들을 아직도 뭐 하잖아요.
네.
약간 그런 바이브? 그러니까 지금 뭐 장사하고 있는데 보면 옛날에 다 음악했어 그림 그렸었고 뭐
아, 아,
네.
아직도 학생들 그림 그리고 있고.
아.
슬렁슬렁 보면서 구경거리도 좀 있을 거고 그냥 그래서.
음, 음.